외화 불법 반출 검색이 공항공사의 업무가 아니다라고 주장을 했죠.
네, 대통령 업무 보고 때부터 줄곧 그렇게 답했는데요. 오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
달러의 밀반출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우리 업무는 아니지만 그 업무는 정확히 법적으로 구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로 업무가 관세청 세관 업무인 것은 확실하고요.
자, 이 발언 사실입니까?
네, 그렇게 보기 어렵습니다. 공항공사의 업무가 맞습니다. 이 공항과 인천 세관 간의 양해각서입니다. 이 공항공사가 해야 할 일, 이 검색 범위를 보시면 여기에 검색 범위에 일만 달러가 넘는 외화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게다가 이 양해각서 지난해 이사장이 체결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네. 업무가 아니라고 하는데 너무 분명하게 나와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물론 외국환 거래법에 따른 외화 밀반 출입에 대한 관리감독 책임은 관세청에 있습니다. 하지만 공항을 관리하는 공항공사도 이 검색을 하고 적발을 해서 세관의 업무를 넘기는 방식으로 협업을 해왔고요. 이 사장도 세관과 업무를 나눠서 맡기로 이 약속을 한 겁니다.
예. 자, 그리고 두 번째, 어, 이재명 대통령이 책갈피를 이용한 밀반출 방법을 언급한 걸 두고 범죄 방법을 널리 알렸다 이런 주장도 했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 대통령이 백 달러를 책갈피에 이렇게 끼워서 나가면 안 걸리냐 이렇게 물은 걸 두고 이 사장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이 방식이 알려져 걱정스럽다라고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잘 알려지지 않은 범죄 수법을 대통령이 공개적으로 언급하는 바람에 모방 범죄가 느는 거 아니냐 이런 주장을 편 겁니다.
예.
그런데 사실 이 책갈피 달러 보시는 것처럼 아주 고전적으로 나타난 수법입니다.
보도도 많이 됐네요.
네, 그렇습니다. 해외에서도 이처럼 아주 흔하게 쓰이는 수법이기도 하고요. 지난해 유월 윤석열 정부 때 관세청에서도 이걸 적발 사례로 담아서 이렇게 보도자료를 내기도 했습니다.
정부에서 보도자료에 이 내용을 넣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보도자료라는 게 널리 알리겠다는 취지니까요. 대통령이 공개석상에서 언급한 게 문제라면 지난 정부에서 보도자료도 내지 말았어야 했겠죠.
예.
예.
여기까지 하죠.